경복대학교 진해 요새를 위한 사랑의 물결. 오늘 아침 캠퍼스가 사진과 꽃길로 가득 찬 특별한 이벤트가 열렸다. 진해성은 회장님의 뜻밖의 감사 인사에 왜 놀랐을까? 오늘 아침 경북대학교의 캠퍼스는 특별한 감동으로 물들었습니다. 인기 가수 진해성이 특별 초청되어 그의 기부와 선행을 기리는 환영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이 행사에는 많은 학생들과 교직원들이 참석하여 진해성을 따뜻하게 맞이하였으며 그의 기부를 기념하는 뜻깊은 자리로 꾸며졌습니다. 행사 준비와 학생들의 기대. 행사는 아침 일찍부터 준비가 시작되었습니다. 학생들은 행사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었고 캠퍼스 곳곳에 진해성의 사진과 화려한 꽃들로 장식된 길을 만들기 위해 힘을 모았습니다. 이들은 진해성이 학교 발전을 위해 기부한 십억 원의 후원을 기념하기 위해 힘을 합쳤습니다. 학생들은 진해성이 얼마나 많은 사랑과 지원을 보내주었는지를 잘 알고 있었고 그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캠퍼스를 물들인 꽃길과 사진. 캠퍼스 교문에서 본관까지 이어지는 길은 진해성의 사진과 화려한 꽃들로 장식되어 있었습니다. 이 풍경은 그의 존재감과 영향력을 느끼게 해주었고 학생들은 그가 보내준 사랑을 가까이에서 느끼며 감동했습니다. 많은 학생들은 진해성의 기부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의미인지를 알리고 싶다며 행사 준비에 열중했습니다. 진해성과의 뜻깊은 만남. 행사가 시작되기 전 진해성은 행사에 대한 어떤 세부사항도 알지 못했습니다. 매니저는 그에게 교장 선생님이 준비한 깜짝 서프라이즈가 있다는 말만 전했을 뿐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캠퍼스에 도착한 진해성은 학생들과 교수진의 따뜻한 환영을 받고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기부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총장의 감사 인사와 진해성의 응원 메시지. 경복대학교 총장은 무대에 올라 진해성의 기부와 사회적 기여에 대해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는 진해성이 단순히 유명한 연예인이 아니라 학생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진정한 롤 모델이라고 말했습니다. 총장은 진해성 씨의 기부는 우리 학교의 발전에 큰 도움이 되었으며 학생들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 같은 존재가 되어 주었습니다. 라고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어 진해성은 무대에서 학생들과 교직원을 향해 여기서 여러분의 꿈을 키우고 졸업 후 사회에 공헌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라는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의 말은 단순한 인사가 아닌 진정한 응원으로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진해성의 진정한 기부 정신. 진해성의 기부는 단순한 금전적 지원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받은 사랑을 사회에 환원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다양한 기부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그의 이러한 마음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팬들은 그가 보여주는 사회적 책임감과 따뜻한 마음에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들은 진해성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존재다라고 평가했습니다. 학생들의 반응과 진해성의 영향력. 행사에 참석한 학생들은 진해성의 기부가 단순한 금전적 지원을 넘어 그들의 학업과 꿈을 응원하는 따뜻한 마음에서 비롯된 것임을 느꼈습니다. 학생들은 진해성의 얼굴이 담긴 장식물들을 보며 그의 사랑과 지지를 가까이에서 느꼈고 그가 전달한 깊은 응원과 격려의 의미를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학생들은 진해성의 따뜻한 말에 큰 격려를 받았고 그의 진정성 어린 기부가 그들에게 큰 힘과 영감을 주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학생들은 진해성의 존재가 우리에게 큰 힘이 된다. 그의 기부 덕분에 더 나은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게 되어 감사하다라는 소감을 나누었습니다. 기부 기념 장식과 학교의 감사 표명. 경북대학교는 진해성의 기부를 기리기 위해 교내 곳곳에 그의 사진과 감사 메시지가 담긴 장식을 설치했습니다. 이러한 장식물들은 진해성의 기부와 그가 학교에 남긴 인상적인 영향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며 그의 선행이 학생들과 학교에 미친 감동을 더욱 부각시켰습니다. 학생들은 진해성의 얼굴을 보면서 그의 사랑과 지지를 느낄 수 있어 좋았다. 그의 기부는 우리에게 깊은 응원과 격려의 표현임을 실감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진해성의 앞으로의 활동 계획. 진해성은 앞으로도 팬들과 대중에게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활발히 활동할 예정입니다. 그는 예능 프로그램과 드라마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약을 준비하고 있으며 팬들과의 소통을 위한 새로운 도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패션 브랜드 세정의 편집숍 메이드의 화보를 통해 또 다른 매력을 발산하며 대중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차콜 그레이 슈트를 입고 나타난 그의 모습은 성숙하고 자연스러운 매력을 뽐내며 팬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진해성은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꿈을 응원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더 나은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돕게 되어 기쁩니다. 라는 진심 어린 소감을 전하며 팬들과 사회에 대한 사랑을 다시금 되새겼습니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고 많은 이들이 그의 긍정적인 활동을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사회적 기여의 지속성과 긍정적 영향.
진해성의 따뜻한 이미지와 겸손한 태도는 팬들과 대중에게 큰 호감을 주고 있으며 그의 활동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진정한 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경북대학교에서의 기부는 그의 진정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이며 그의 사회적 기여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그의 기부와 선행은 단순한 금전적 기여가 아닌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사회적 기여에 큰 자부심을 느끼며 그가 앞으로도 이런 긍정적인 활동을 이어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 강화. 진해성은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다양한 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그들이 그의 기부 활동에 직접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함께 나누는 기쁨을 느낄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팬들은 진해성의 이러한 계획에 대해 큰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으며 그의 활동을 더욱 가까이에서 지켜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이 남긴 감동의 메시지. 진해성의 기부는 단순히 금전적 지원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받은 사랑을 사회에 환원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다양한 기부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많은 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존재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가 보여주는 사회적 책임감은 대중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보여주는 선행과 사회적 기여에 대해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으며 그가 앞으로도 긍정적인 활동을 이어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진해성과 학생들의 미래. 이번 행사에서 진해성은 학생들에게 단순한 후원자가 아닌 그들의 미래에 희망을 주는 멘토로서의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학생들은 그가 전한 메시지를 통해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한 의지를 다지게 되었고, 진해성이 보여준 사랑과 지지는 그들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진해성의 따뜻한 마음은 학생들에게 계속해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며 그의 기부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결론, 진해성의 지속적인 사회적 기여. 진해성의 기부와 선행은 경북대학교에서의 특별한 행사로 다시 한번 주목받게 되었으며 그는 학생들에게 진정한 롤 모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따뜻한 마음과 사회적 기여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줄 것이며 팬들과 대중은 그의 긍정적인 활동을 계속 지켜볼 것입니다. 이번 행사는 단순한 축하의 자리를 넘어 진해성이 보여준 진정한 사랑과 지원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의미 있는 자리였습니다. 진해성의 기부는 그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진정한 스타라는 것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선한 영향력이 더욱 커지기를 기대하며 많은 이들이 그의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변화와 함께 진해성의 따뜻한 기부와 선행은 대중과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것이며 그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희망을 주는 존재로 남을 것입니다.